전반적으로 암의 치료 중 혹은 치료 후 어떤 식품을 좀 먹으면 좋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.
안녕하세요. 숙명여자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성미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이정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경희대학교 의학영양학과 박유경이라고 합니다.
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잘 모르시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.
방금 이정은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조기에 암을 발견을 하면 아주 일부만 떼어낼 수가 있는데 그걸 늦게 발견할수록 소화기를 많이 절제해야 되니까 그때는 식습관이 많이 바뀌어야 되거든요.
음,
암을 치료를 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먼저 그 종양을 딱 잘라내는 수술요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항암치료하는 그 화학요법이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방사선요법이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하거나 뭐가 수술을 먼저 하거나 뭐 화학치료를 먼저 하거나 조금 순서는 바뀌는데, 이제 그거에 따라서 몸이 음식을 어떻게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바뀌어요.
음.
혹시 주변에 환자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거 혹시 못 들어보셨나요?
고기를 전혀 안 드시는 그런 일을 제일 많이 보긴 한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예. 암 환자가 고기를 무조건 끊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.
음, 음,
절대 그럴 필요 없고요. 적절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네.
무조건 끊어야 되고 무조건 절제해야 되는 거는 아니라는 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.
음, 음,
암에 딱 걸리면 너무 두려움이 크고, 아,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되나? 그럴 때 제일 먼저 또 생각이 나는 게, 나의 식습관은 괜찮았나? 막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암을 예방하는 식사 이래가지고 막 리스트를 하시고 그걸 꼭 먹어야 되고 이렇게 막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게 과연 맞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
맞습니다. 건강한 식단이라는 거는 암 예방 차원에서 너무 중요하고요.
음,
그렇지만 암을 치료하는 딱 그 중간, 그 시기에는 조금 거기서 자유로워져도 될 것 같아요.
음,
막 드셔도 된다는 뜻은 절대 아니고요.
음,
꼭 먹어야 되는 전곡류, 채소류 이런 게 지금 항암 치료 중일 때는 받아내지도 못하거든요.
음,
조금 내가 흡수할 수 있는, 그리고 내가 입맛에 맞는 그런 식품들로 조금 허용을 해주셔도 되는 시기가 필요해요.
음, 음.
무조건일 필요는 없지만 조금이라도 입맛을 돋우는 식품이 있다면 그 식품을 너무 영양가 생각하지 않아도 되니까 드시고, 약간 영양 밀도를 좋게, 그러니까 그냥 미숫가루를 드실 때 두부를 조금 더 넣는다든지 견과류를 넣어서 갈아 먹는다든지 매우 좋습니다.
꿀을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.
엄격한 식단을 지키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럼 죄책감을 벗어버리고 <laughs> 조금 칼로리가 높아도
네.
네.
식욕을 돋구고 또 좀 살이 빠지시는 거를 방지하고.
맞습니다. 근데 주변에서 너무 먹이려고 해요.
아.
<laughs> 좋은 건 너무 많이 알아와가지고, 아이, 넌 이렇게 먹어야 돼, 너 이렇게 먹어야 돼 하는 것 자체가 환자한테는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조금 부담이 되더라고요.
<laughs> <laughs> 근데 항암 치료 받고 나서 힘들 때가 있잖아요. 뭐 오심 구토가 있다든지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?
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졌어요.
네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반 식습관에서 조금 덜 미식거리게 할 수 있는 거는 약간 차가운 음식을 드시면 좋고요.
음. 음. 네.
아니면 살짝 새콤한 레몬 향을 넣는 것들을 좀 해서 조금 임신할 때 약간 입덧 나는 그때 뭐를 했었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 그렇게 좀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 아, 네.
이럴 때 가장 주변에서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하고 보내주는 게 많아요. <laughs> 이제 막 집에 택배가 옵니다.
네.
<laughs> 제주도에서 오고 강원도에서 오고 이게 좋은 물이다, 이게 좋은 음료다, 버섯이다 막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그런 거를 너무 맹신하시지는 않으셔야 되는 게 어떤 분한테 좋을 수도 있어요.
음. 네. 음. 음. 음.
그렇지만 그게 나한테까지 좋다는 보장은 전혀 없고요.
네.
어떻게 하면 좀 항암 치료제의 효과를 좀 떨어뜨릴 수도 있고 갑자기 너무 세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민간요법 그런 거는 조금 주의를 유의해야 됩니다.
어. 음. 네.
지금까지 암 치료 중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가장 메인으로 나눴는데요. 암 치료 중에는 조금은 식사를 자유롭게 해도 된다라는 메시지를 드리고 싶고, 그 대신 암 치료가 완료되고 나면 다시 건강한 식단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. 구독 꼭 눌러주세요.
좋아요.